박밀, 야, 그렇지, 실수였어 넌.
수역.
으짜, nice nice nice. 어? 일단 기습하고요. 일단 이거 잡자. 잡고, 아, 아니다. 아, 포칼 썼으면 되는데. 아, 나도 나도 실수했네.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아, 나도 실수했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하, 아하, 아프리카 hi라는 뜻이죠? 어서오세요. 네, 오신 김에 추천 한번 꾹 눌러주세요. 네, 추천 눌러주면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네. 와, 난투. 제발 죽군 살아라. 죽군 살아라. 제발 죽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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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군. 그렇지!
고통이 나를
어, 아, 씨, 이거 좀 많이 때려야 되는데. 카드 계속 줘야 되는데. 자, 일단 이거 카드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치겠습니다. 어머나? 그발이네?
카드가 너무 많아.
강타. 또 뽑아. 다 태워, 다 태워.
거의 없어.
마격, 그렇지. 나이스. 로데브도 탔고요. 한 번 더해, 한 번 더해. 한 번 더해. 개꿀, 개꿀. 마지막 것까지 태워.
카드가 없다.
하하, 방막. 자, 이제 막, 마격 맞아도 상관없죠, 이거. 어, 이거 마격 맞아도 상관없어요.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거의 이겼다고 보면 되죠. 거의. 엑조디아도 여기 이것 때문에 지금 난감하죠. 어, 난감할 겁니다, 저 친구.
피와 약탈.
뭐야, 피와 약탈? 죽발도 두 개 다 태웠고 투루하트 상관없어요. 자, 여기 포칼 쓸 겁니다, 이제.
사냥감 도착 완료.
오케이, 포칼 개꿀각이죠? 아, 잘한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포칼 개꿀각. 패거리 쓰고요. 끝났어요, 여기서 사실. 점쟁이 냈으면 끝났는데, 왜냐면 삼 데미지 들어갔죠? 자, 사, 오, 육, 사, 오, 육 데미지 들어가고 끝났어, 이거. 봐봐요. 이러면 끝났지 뭐. 사, 오, 정확하죠, 킬각? 어, 킬각 정확하지.
죽음을
자, 여러분, 아, 또 이겼는데 추천 한번 부탁드립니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겼는데 추천 좀 눌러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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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르웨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노르웨이님 또 추천 감사합니다. 예.
야, 팔백팔십 원 모았네. 오월까지 저 골드 계속 꾸준히 모을 겁니다. 오월까지 모아가지고 새로 나오는 카드팩 사야지. 참고로 저는 무과금 덱입니다. 예, 무과금이에요.
둠해머를 위하여.
저는 하스스톤에 현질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등 뒤를 조심해.
게임 많이 안 한다, 아마 안 하냐고요? 하스스톤? 하스스톤 많이 안 하냐고요? 게임 자체는 엄청 많이 해요. 게임 자체는 엄청 많이 하는데
트로그가 최고다.
하스스톤은 그렇게 많이 안 합니다. 예, 하스스톤 많이 안 해요. 하하, 뜨로고조가 최고다 나왔네. 뜨로고조 그냥 자 끊어주겠습니다. 네, 뜨로고조 그냥 끊어줄게요. 하스스톤 뭐 그냥 하루에 퀘스트만 깨는 정도? 퀘스트만 깨는 정도고, 전설을 가고 싶은데, 예, 제가 전설 갈 실력은 안 되더라고요. 예, 제가 전설 갈 대목은 아니더라고. 하하, 어그로, 어그로 스랄인데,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어허 참, 어허. 어? 자, 일단 죽군. 아, 근데 똥 마렵다. 어떡하지? 아, 나 똥 마렵다. 어떡하지? 이거 핸드폰으로 멀리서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 없나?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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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들어. 으, 나온다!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
그렇지. 나이스. 저거 맞은 거 좋죠. 어차피 이거 두 개로 잡힐 거였기 때문에. 자, 여기 맞춰라. 그렇지. 어그로 쓰라리면, 그쵸. 그 발로 죽군 올리면 좋은데 이번엔 안 맞아야 돼. 그렇지. 완벽한 컨트롤. 저 사람 신의 컨트롤을 갖고 있습니다. 하하, 이거 받기 또 껄끄러울 거예요. 그치, 안 박지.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만 치고 그 발 올리자. 그 발 올리고 이거 죽이고 그냥 이거 딱 내버리자.
한번
그리고 이거 그냥 잡아버려. 이러면 개꿀이지. 리필, 리필. 리필했습니다. 리필. 할 거 없던 디님, 아하 아하, 아프리카 hi란 뜻이죠. 어서오세요. 네. 죽군 지금 칠 데미지 막아줬고 거기다 다시 리필했기 때문에 상대 개빡칠 겁니다. 그가 상대 부들부들.
트로그가 최고다.
트로그죠. 아, 좋아요. 지금 이 사람은 이 단검을 아끼기 위해서 저 짓을 했는데 악수였죠. 악수. 저거 악수였습니다. 음. 기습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기습 안 나와.
어, 안 돼.
한번 가볼까?
자, 요거까지만 딱 잡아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근데 나 어떻게 나올라 그래 진짜. 집에 요강이라도 갖다 놔야 되나?
돌격 준비 완료.
와씨. 와씨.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뭐야? 뭘 뽑을라나? 야, 저 사람 어그로스랄에 기본이 돼 있네. 저기서 어 저거 저거를 뽑는 거는 이제 둠빠따랑 같이 연기하기. 오케이, 올빼미도 저렇게 빠진 거 좋고요. 아주 나이스합니다. 나이스하네요. 아주 아주 나이스합니다. Very very nice. 어? 잠깐만, 주꾼이 또 나왔네. 주꾼이 또 나왔는데 잠깐만, 이거는 생각을 좀 해보자. 힐봇 내고 그발 띄워놓고 다음 턴에 이거 힐봇을 낼 것인가, 아니면 주꾼을 내가지고 주꾼 내자 그냥. 어, 이건 주꾼 내자.
한번 가볼까?
이건 주꾼 내는 게 낫겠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인천 노답 인정님. 야, 왜 인천이 노답이야? 인천은 답이야, 답. 인천이 왜 노답이야? 어? 인천, 인천 답이라고 답, 인천은. 자, 들어오신 여러분 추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추천 한번만 부탁드려요. 제발. 나 지금 똥 마려운데 지금 참고 하고 있잖아. 아, 사술? 아, 나 지금 똥 마려운데 하, 하, 참고 있거든. 어? 제발 추천 한 번만 해줘라. 어? 나 이번 판 끝나고 나 화장실로 뛰어갈 거야. 어허, 참. 하... 일단 이건 하는, 해놓는 게 맞아. 이거 해놓는 게 맞고, 그발 띄우고 일단 이거 잡아놓자. 그냥 이거 잡아놓자.
한번 가볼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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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음 턴에 불안 힐봇, 불안 힐봇 가능하죠? 불안 힐봇, 불안 힐봇 가능합니다. 야, 선조해지. 그렇죠. 잡아두길 딱 잘했지? 인천 노답이긴 하다. 왜 인천이 노답인데 왜? 말해봐봐. 인천이 노답인 이유를 말해봐봐. 타당하면 내가 인정해줄게.
항구 정신이 끌 손님이요.
내가 타당하면 인정해줄게.
한번 가볼까?
어, 추천 감사합니다. 어. 인천 답 인정님, 예, 추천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나 진짜 똥 마려운데 어떡하냐? 대충 자, 저 여기서 소멸 쓸 거거든요. 저 불 하나 안 잡으면은 저요? 저 서울 삽니다. 저 오목교 살아요. 오목교. 목동인, 목동이라 그래가지고, 예. 목동 들어는 봤나? 예, 목동, 목동 삽니다, 저. 오케이, 여기서 소멸 쓰면은 다음 턴에 또 힐 개꿀각 할 수 있죠. 자, 여기서 이거 내고요. 하나 잡고 갑시다. 하나 잡고, 그리고 소멸 딱 쓰고. 아, 이것도 잡았어야지. 뭐하냐. 아, 나 지금 똥 마려가지고 지금, 아, 큰일 났어. 똥 나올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상대 안 나가나? 둠 빠따. 야, 그래. 데모 하나 더 있어라, 그냥. 나 화장실 가게. 데모 하나 더 있어라, 제발. 아, 제발. 아, 빨리, 제발. 그냥, 그냥 그래. 마법 써서 죽여, 그냥 나. 빨리, 빨리. 인성 부리지 말고. 야, 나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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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여라, 그냥.
걱정 마십시오.
오케이. 일단은 살아있네. 아, 이렇게 살아있으면 안 되는데.
항구정신이
한번 가볼.
일단 이거 잡아. 어쩔 수 없어. 잡아, 잡아. 아, 하, 하, 아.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자, 오케이. 어? 육, 육에다가 십. 데모 있으면 끝. 오케이, 끝났나? 팔에다가, 팔에다가, 오케이, 아직 안 끝났네. 아, 어, 쩌동님 어서오세요. 아하, 아하. 힐본 나오면 터진다. 힐본 나오면 터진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힐본, 힐본, 제발. 어? 어?
한번 이건 어떨까? 빨리 선택해야 해.
음.
뭐야? 뭐야, 왜 졌어? 뭐야? 아씨. 아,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졌네. 아씨. 아, 왜 졌어? 아, 참 진짜 씨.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졌네. 하.